직원분 세 분이 어. 물을 이만큼 <laughs> 가져오시는 거야. 지금 감사합니다. 누가 저 히어했어? 내가. 그냥 아 예, 지금 너무 히오. 웃긴 게그 전에 그 전에 그 분이 계속 오한 미니플이 조한 미니플이 짰는데 우리가 한국사 다 한국말 을 했어. 한국 사람이잖아. 근데 갑자기 외국 분이잖아. 우 근데 다 외국 사람이라고 1분만 기다리라는 걸 오한 미니플에서 빠르게 가셨어 네, 외국인 다음에. 뭐... 외국 무섭겠다. 어. 아거기 맛있어. 같이 가자. 어. 어, 오늘 역대급. 우리 호흡해. 마이크 다 거의 다 들리지 않아? 오늘 역대급 시끄럽다. 아, 네. 아 우리 이렇게 가미 아, 우리 응. 이렇게 시간 동안 놀아. 우리 어떻게 너네 3 시간 동안 말을 할 수가 있는 서 그냥 말만 해. 그냥 이렇게 말만 해. 우리 지금 다른주제 주제도 벗어말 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주제가 빙봉, 빙봉. 어. 빙봉, 빙봉, 빙봉. 지금 약간 우리 숙소에서의 모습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아, 것다 이건 약간 맛보기? 네, 약간 맛보기. 진짜 어, 너무 맛보기다. 맛보기? 맛보기? 이게 맛보기라고? 너무 맛보기긴 어. 해. 그럼 나가야겠다. 우리 우리 진짜 밟아. 안 돼, 나가지 마. <laughs> 맞아. 진짜 좀 밟아. 많이... <laughs> 신기해. <laughs> 뭐야 <뭐예요>, 혹시? <laughs> 어, 어, 어. 아, 준이야 절레절레하시잖아. 아니. 이제 모르겠... 도 그래, 보여줘. 그래. 언니 윌링도 보여줘. 해줬는데, 아, 아 그래. <laughs> 그래. 아, 이거는 일단 방에서 보자. 우리. 그래, 하지말자 이거. 냠냠냠. <laughs> 냠냠냠 오늘 사복 제일 잘입은 아이치린 한 명.